두 번째는 주님의 재림 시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뭐냐? 지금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육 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정신을 차릴지라. 우리는 영적으로 자는 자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의 재림이 아주 먼 미래에 일어난다고 해요. 아유, 주님의 재림이 먼 미래에 일어날 일이니까 니나노 하며 살자? 여러분, 우리 그렇게 살아야 돼요? 아니죠. 주님의 재림이 백 년 뒤에 일어나든 천 년 뒤에 일어나든 그게 뭐가 중요해요? 어차피 우리는 칠십 년, 팔십 년 살다가 예수님 만날 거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예요? 오늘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기보다는 우리는 이 땅에서 지금 믿음을 지키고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빛 가운데 거하고 있는가, 그것을 점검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일인 것 같아요. 주일학교에서 소풍을 갔어요. 어떤 산이 있는 공원이었는데요. 거기서 보물찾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바위 밑에서 보물, 종이 쪽지죠, 발견하고, 어떤 아이들은 나무 가지에서 보물을 찾았어요. 그러나 저는 예나 지금이나 보물을 못 찾는데 은사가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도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더 좋은 보물은 안쪽 깊은 곳에 있는가 싶어 보물을 찾으려고 숲속으로 깊이 깊이 들어가다가 그만 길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까 깊은 숲속에 들어와 있었고 원래 있던 곳으로 되돌아가려고 했는데요. 방향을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좀 기억을 더듬어서 원래 우리 주일학교가 모였던 장소로 가려고 했는데 가시덤불이 나오, 나왔고요. 철조망이 막 나왔습니다. 그리고 낭떠러지 같은 것도 나왔고요. 한참을 헤맸어요. 한참을 헤맸는데 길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막 어디론가 걸어갔는데 아까 봤던 철조망이 또 보이는 거예요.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 어? 내가 같은 곳을 돌고 있나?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계속 길을 찾고 선생님 하고 소리를 질렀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생각에 한 오후 여섯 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두워지니까 이 숲속에 혼자 있잖아요. 무섭더라고요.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어린 나이에 하나님이 기도해 주시면 인도해 주실 거야, 그런 생각이 들어서 더 간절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그 순수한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제 길 좀 인도해 주세요. 제가 그렇게 기도했던 기억이 있어요. 기도를 마치고 딱 일어나는데 마음속에 불현듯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밑에 방향으로 내려가자.
여기도 헤매지 말고 일단 산 밑쪽으로 내려가는 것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마음 가는 대로 산 밑으로 좀 길이 편하다고 느껴지는 곳으로 막 내려갔습니다. 낙엽이 있었고 나무들도 많았는데요. 거기를 헤치면서 막 내려갔어요. 내려갔더니 이 닭장 같은 곳이 보이더라고요. 그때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닭장이 있다면 여기 사람이 있는 거야. 더 내려가 보자. 그러면 뭐가 나오겠지. 내려갔어요. 초등학교 일 학년이에요. 내려갔더니 마을이 보이더라고요. 그때 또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큰 길을 찾아 나가야 된다. 큰 길을. 그래서 사람들한테 물어서 큰 길로 나갔습니다. 그때 또 제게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파출소를 찾아라. 그래서 막 사람들한테 물어서 파출소가 지금은 뭐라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파출소가 있느냐고 그랬더니 누가 알려줬어요. 파출소에 딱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저를 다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저는 어디 초등학교 <laughs> 몇 학년 몇 반인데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이 주소가 이렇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순경 아저씨들이 여기 앉으라 그러면서 설렁탕을 시켜주셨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한참 있으니까 경찰차를 타고 저희 집에 가게 되었는데요. 난리 났죠. 주일학교 선생님도 와 있고 막 울고 난리 났더라고요. 등짝 많이 맞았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디로 가야 되는가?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불현듯 불현듯 떠올랐던 생각들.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잖아요. 야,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지 않았더라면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었을 거야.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재림하시기 이전에 이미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 때, 믿음으로 결단할 때, 믿음으로 헌신할 때, 믿음으로 전진할 때 나를 도우시고 분명히 길을 열어주시고 기적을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충분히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재림하고 상관없이 지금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내고 있느냐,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인생이 되고 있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인생의 의미가 뭐냐? 우리 주님과 추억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저는 이런 추억이 있거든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죠. 예수의 이름으로 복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지금의 믿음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지금 어떻게 믿음으로 사느냐, 이게 주님의 재림보다 훨씬 더 중요해요. 지금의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주님의 재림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상급을 바라보는 신앙이에요. 우리 팔 절 말씀을 보세요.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호심경과 투구, 이게 뭐죠? 로마 군인의 전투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영적 전쟁을 벌이는 주님의 군사들이에요.
전쟁을 하다 보면 패배도 있고요, 승리할 때도 있어요. 전쟁을 하다 보면 다칠 때도 있고요, 치유를 받을 때도 있어요. 전쟁을 할 때 보면 고난도 있고 눈물도 있고 승리의 기쁨도 있어요. 이것이 바로 믿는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쓰고 있는 투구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어요? 어떤 투구라고 해요? 구원의 소망의 투구. 문법적으로 좀 이상하죠. 의자가 두 번 들어갔으니까. 구원의 소망의 투구. 구원의 소망의 투구. 이게 뭐예요? 최후 승리와 상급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의 재림의 때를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지금 군인처럼 최후의 승리를 바라보고 있느냐, 그리고 상급을 바라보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지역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그때 한 여자 무당이 점을 치면서 복채를 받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여자 무당의 모습이 아주 해괴망측했습니다. 악한 영이 들어가서 그 악령의 힘으로 이 여자가 점을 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여자에게 들어간 악령, 귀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아냅니다. 그 여자가 치유를 받았습니다. 눈동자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옷을 제대로 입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이 여자 무당을 통해서 돈을 벌어온 일당들이 사도 바울을 붙잡아서 너 때문에 돈줄이 끊어졌다고 하며 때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을 사회를 혼란스럽게 한 자라는 죄목을 뒤집어 씌워서 고소해버렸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가 지하 감옥에 갇혔습니다. 내일 죽을지 아니면 여기서 계속 살아야 될지 모르는 아주 답답한 상황이 된 거예요. 지하 감옥은 깜깜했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 지하 감옥에서 죽음을 기다리는 그곳에서, 절망만 있는 그곳에서, 희망이라고는 하나도 보이지 않는 그 지하 땅 속에서 바울과 실라가 희망의 찬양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찬양을 불렀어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이러면서 막 찬양을 부른 거예요. 그 찬양을 간수들이 다, 죄수들이 다 들었습니다. 한참 찬양을 부르는데 갑자기 지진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우르릉 그러면서 감옥의 문들이 타닥타닥타닥 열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감옥의 문이 열리니까 이 감옥을 지키는 간수장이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깜깜하잖아요. 근데 문은 열려 있잖아요. 죄수들이 다 도망갔구나. 그렇게 판단한 이 간수장은 자결을 시도합니다. 왜냐하면 살아 있어봤자 네가 죄수들을 다 풀어준 것이지, 이런 오해를 받고 자기도 죽고 자기 가족들도 죽을 수 있거든요. 차라리 지가 지금 여기서 자결하면 가족은 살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칼을 빼서 자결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 그 모습을 본 사도 바울이 소리를 칩니다. 아무도 안 도망갔어. 여기 사람들 그대로 다 있어요. 죽지 마세요.
간수장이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러자 횃불을 들고 사도 바울의 얼굴을 비추면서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겁니까? 저는 어떻게 해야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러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그 간수장이 그 메시지를 듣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의 가족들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다 새로 받고 구원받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거예요. 바로 이런 거예요. 고난이 있어요. 어둠이 있어요. 위기가 있어요. 앞이 보이지 않아요. 난감해요. 그러나 그런 중에 불평하거나 두려워해서 뒤로 도망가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바로 찬송해버리는 것입니다. 찬송하는 거예요. 앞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믿고 지금 희망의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힘들 때 절망하는 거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똑같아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려울 때 불평하는 것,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이나 과학자나 다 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위기를 당했을 때 낙심하는 것 누구나 하는 거예요. 아주 쉬운 일이에요. 그러나 위기를 당했을 때, 길이 보이지 않았을 때에, 어둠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며 찬양하는 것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영적인 권세요, 특권인 것입니다. 이 권세를 활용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재림의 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을 경험하느냐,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하나님을 체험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